2023년 9월 항저우 아시안게임 골프 최종일이었다. 유현조는 리더보드에서 자신의 이름을 찾을 수 없었다. 선두와는 무려 8타 차였다. 개인전 메달은커녕 단체전도 위험한 상황이었다. 상대는 LPGA 투어 선수들이었고 아마추어인 그녀에겐 버거운 상대였다. 유현조는 단체전 메달만이라도 딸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다. 18세 소녀였던 유현조는 마지막 9홀을 앞두고 조용히 다음 홀을 준비했다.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. 후반 9홀에서만 버디를 6개나 기록한 것이다. 최종 라운드 7언더파, 그날 최고 스코어였다. 한국은 단체전 은메달을 확정했고 유현조는 개인전 동메달까지 추가했다. 금메달을 딴 태국과 은메달을 딴 인도 선수는 모두 LPGA 투어 멤버였다. 아마추어로는 유일하게 개인전 메달을 목에 건 것이었다. 대한민국 여자 골프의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날 것 같았습니다. 그녀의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. 이후 유현조는 4개월 후 프로 선수로 데뷔하였고 메이저 우승을 달성하며 그녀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갔다. 항저우에서의 후반전 9홀의 버디 6개가 유현조의 출발점이었다.